안녕하세요, 홍하상입니다. 에, 일본에 인절미 떡 가게가 있는데 올해로 이제 천십사 년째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에, 이제 교토에 오래된 가게가 제일 많죠. 에, 이백 년 이상 된 가게가 교토에 천육백 개가 있으니까 천 년이 넘는 가게가 교토에 현재 여섯 개가 영업 중에 있습니다. 천 년이 넘는 가게가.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떡가게에 이치와인데 인절미. 제가 이 집을 처음 갔을 때가 이천팔 년 구월 일일 날이었어요. 갔는데 그날 교토가 몇 도였냐면 삼십칠 도였습니다. 삼십칠 도. 이건 뭐 무지하게 더워. 그래서 거길 그냥 물어 물어 가다가 못 찾아가지고 결국 택시 타고 갔는데 딱 하니까 떡집이 두 개가 딱 서로 마주보고 있더라고요. 멀리서 보니까. 그래서 어 나는 하나인 줄 알았는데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근데 둘 다 벌써 고풍스러워. 그래서 가사에 가까이 가서 보니까 한 집 이름은 이치와고 한 집 이름은 가사리아예요. 근데 두 집이 똑같은 인절미 떡을 팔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치와가 더 오래됐다고 알고 있으니까 이제 그 집을 갔어요. 갔는데 종업원들이 에, 오후 때 한 네 시쯤 가니까 손님이 별로 없을 때여갖고 종업원들이 이제 마루에 앉아서 이제 쉬고 있었는데 사장 어디냐 그랬더니 사장이 저기 있다고 그래요. 근데 사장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종업원들 다 쉬고 있는데. 근데 그 인절미 떡을 그냥 쓸어서 파는 게 아니라 그 인절미 떡에다가 조청하고 에, 흰 된장, 흰 된장을 섞어가지고 발라서 그걸 숯불에 구워서 팔거든요. 근데 삼십칠 도에 숯불을 끼고 앉아가지고 주인이 그걸 계속 굽고 있는 거예요. 종업원들은 그들 안 쉬고 있는데. 게다가 사실은 그 사람이 사장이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아, 사장이 뭐 어디 뭐 쉬고 있는 줄 알았죠. 그래서 이제 가서 이제 얘기를 해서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에, 제가 첫 질문이, 아니 이 지금 삼십칠 도 무더위에 사장님 보니까 연세도 많으신 것 같은데 연세 얼마나 돼요? 육십팔 세래 아줌마인데. 아니 그러면 좀 미안하지만 저 종업원들하고 교대로 하든지 종업원을 시키든지 그러지 왜 더운데 땀을 찔찔 흘리면서 이거 하고 있냐고 그랬더니 이게 가장 어려운 공, 마지막 단계의 맛을 내는 건데 이거는 종업원을 맡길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더워도 내가 한다. 그래서 아니 이건 평생 이렇게 사셨어요? 그랬더니 나 평생 이렇게 살아왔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니 돈을 그렇게 벌었으면은 돈 많이 버셨죠? 그랬더니 너도 떡장사 천년 해봐라. 돈 안 벌겠나? 돈 많이 벌었다. 그래. 그러면 이 더운 날을 좀 맡기고 좀 딴 걸 하시든지 아예 업종을 바꿔버려야지 뭐하러 이걸 천년씩 굽고 앉았냐고 막 그랬더니 그래 봤자 남이 알아주지 않는 떡장사지만 그래도 내가 아는 떡장사 하는 게 낫다. 이런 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 번 돈 가지고 빌, 때려부시고 빌딩 져가지고 거기서 빌딩 짓고 임대하고 아저씨는 골프장 다니면 되고 아줌마 사우나탕 갔다가 미장원 갔다 오면 행복하게 사는 거가 아니냐. 내가 그렇게 얘기했더니 너나 그래라 그러더라고. 너나. 이 직업정신이 투철해요. 그래서 내가 <coughs> 건너편에 앉아 마주보고 있는 떡가게는 저거 얼마 됐냐 했더니 사백 년 됐대요. 그래서 아줌마는 얼마 됐대요? 천십삼 년. 저쪽은 사백, 사백. 그래서 어, 저 집도 그럼 뭐 만만치 않네요. 근데 그 집 것도 하고 사 먹어봤어요. 근데 그 집게 좀 달아. 이 집 건 덜 달고. 그래서 저 집 떡은 어떤 정도로 평가하세요? 그랬더니 조금 하는데 아직 멀었어. 쟤들은. 쟤들이 떡을 알아? 이러더라고. 사백 년을 해왔는데 건너편 집도. 근데 웃기는 거는 사백 년 된 집 주인이 저하고 그 집 주인하고 인터뷰하는 광경을 보면서 한마디로 고개를 숙이고 오금을 못 펴고 있어. 아, 대단해. 겸손해 진짜로. 사백 년이면 그 사백, 임진왜란 때부터 떡 꽂다는데 자기네들도 그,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coughs> 저 집 가서 떡을 먹으면서 그 이후에 일본 연수를 시킬 때마다 지금까지 사장님들 한 구백오십 명을 그 집을 항상 모시고 가는데 그 사장님 보고 오시라 그래서 이제 얘기하죠. 그 천년을 버틴 노하우가 뭐냐? 첫째, 일자상전이다. 떡을 만드는 기술, 그 다음에 떡을 판매하는 모든 기술은 한 자식에만 가르쳐준다. 그것도 장녀한테만. 그래서 천년을 흐르면서 큰 딸로만 이 집안이 계승을 했다. 그래서 어, 그럼 남자는 뭐하고 아들도 있을 거 아니야 했더니 아들은 떡을 만들거나 파는 일을 하지 않고 예, 지붕을 보수한다든지 집안의 마루장을 바꾼다든지 정원을 바꾼다든지 이런 거는 남자들이 평생 책임을 지고, 또 하나는 예, 쌀, 된장, 조청을 사입하는 거, 어, 납품받는 거는 아들들이 책임을 진다. 단 쌀을 납품받을 때는 우리가 오미 비파오 협회는 네부타라는 데 쌀을 쓰는데, 네부타 쌀을 쓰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납품을 받지만 전화를 해가지고 쌀 갖고 오는 게 아니고 우리 집의 아들이 그 네부타 마을의 쌀 장사한테 가서 이번 달에 납품받을 쌀을 날쌀을 들어서 씹어보고 자기네가 평소에 쓰던 쌀맛과 똑같은 경우는 납품을 받지만 그렇지 않으면 빠꾸시킨다. 그래서 매달 거기를 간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숯을 쓰는데 이 숯이 이 비장탄 숯이라고 그 일본 제일 비싼 숯입니다. 와카야마 현에서 그 생산되는 숯인데 이 비장탄 숯으로 우리가 고기를 구우면 고기 맛이 틀려요. 우리 한국에도 숯, 숯으로 고기 맛, 고기를 구우면 맛이 틀리지. 비장탄으로 에, 인절미 떡을 구우면 에, 밀가루 찹쌀에 이 잡내를 싹 없애버려요. 그래서 그걸 써. 근데 문제가 이게 비싸. 엄청 비싸. 엄청 비싼데 자기네 천년 동안 지금 숯이 아주 품귀 현상에 대해서 엄청 비싸지만 천년 동안 지금까지 비장탄 숯 써왔다는 거예요. 아, 이런 원칙들을 지키면서 살다 보니까 천년을 해왔다. 예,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제가 손님이 많이 올 때는 얼마나 옵니까? 그랬더니 봄에 수학여행철에 제일 많이 오는데 최고로 많이 온 게 사천 명 왔다. 사천 명. 하루에. 그래서 사천 명 오면 그거 힘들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장사가 너무 잘 되면 잘 돼서 손님이 너무 많아서 힘들고, 안 되면 또 솔직히 매상이 안 들어와 힘들었다. 그런데 그래도 내 어머니가 평생 동안 내가 보는 앞에서 떡을 구웠고 할머니가 떡을 굽는 모습도 내가 봤다. 따라서 땀과 눈물과 정성을 바쳐야 앞으로 천년을 더 갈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제가 그 대목에서 아주 고개를 절로 숙였어. 땀과 눈물과 정성을 다해서 내가 다 하고 내 또 딸이 다 하고 우리 어머니가 해왔듯이 그렇게 하면 앞으로 천년을 더 갈 것이다. 이거는 백 년을 내다보는 게 아니라 떡장수가 앞으로 천년을 더 하겠다는 거야, 천년을. 그래서 제가 인간 국보십니다. 네. 아부리 모짜산노 니혼노 고고 일, 이, 인절미떡이 일본의 국보다 라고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이 이치와 천년 떡장수를 한 이분들은 민족과 국가를 떠나서 한 직업에, 그것도 그렇게 뭐 대단히 뭐 알아주는 직업도 아닌 직업에 천년을 이십팔 대를 해왔다는 것은 인간 승리이자 인간에 대한 귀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게를 그동안에 한 이십 번 넘게 갔지만 갈 때마다 그 아주머니는 여전히 지금도 숯불 앞에서 그 떡을 굽고 앉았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 아주머니한테 헤어질 때마다 정말 마음속으로 첫 사장님은 정말 인간 국보십니다 라고 절을 하고 나옵니다. 자, 이러한 인내와 끈기 사실은 우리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는 사라져버렸고 일본에 남았죠. 아, 이러한 오랜 세월을 내다보는 정신, 이런 신용을 끝까지 지키는 정신, 이런 것이 진정한 상인의 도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